이천이십오 년 겨울 이적 시장 최고의 이적 탑 이십오. 이십오 위 포르투에서 맨체스터 시티로 육천만 유로의 이적. 니코 곤살레스. 이십사 위 첼시에서 크리스탈 팰리스로 임대 이적. 벤 칠웰. 이십삼 위 파리 생제르맹에서 아스톤 빌라로 임대 이적. 마르코 아센시오. 이십이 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레알 베티스로 임대 이적. 안토니. 이십일 위 유벤투스에서 피오렌티나로 이백오십만 유로의 이적. 니콜로 파졸리. 이십 위 스타드 렌에서 마르세유로 천구백만 유로의 이적. 아민 구이리. 십구 위 레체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삼천만 유로의 이적. 패트릭 도르구. 십팔 위 브라이튼 호브 알비온에서 입스위치 타운으로 임대 이적. 콜리오 엔시소. 십칠 위 보타포고에서 제니토로 삼천삼백만 유로의 이적. 루이스 엔리케. 십육 위 알시랑스에서 토트넘 홋스퍼로 임대 이적. 케빈 단조. 십오 위 마르세유에서 프랑크푸르트로 이천육백만 유로의 이적. 엘리에 와이. 십사 위 보타포고에서 올림피크 리옹으로 임대 이적. 티아고 알마다. 십삼 위 포르투에서 알 아흘리로 오천만 유로의 이적. 갈레노. 십이 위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에서 아스톤빌라로 이천오백만 유로의 이적. 도니얼 말런. 십일 위 파리 생제르맹에서 유벤투스로 임대 이적. 콜로 무아니. 십 위부터 최종 순위가 궁금하다면 다음 동영상을 통해 확인.